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현재 시간 2022년 12월 12일 월요일 오후 5시 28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후오비 글로벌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하나 50만원 상당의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위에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이런 좋은 이벤트는 본인만 할 게 아니라 주변 지인들과 함께 후오비 토큰 airdrop도 받아보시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선물 매매방 입장을 하셔서 꾸준하게 수익을 챙기시다 보면은 50만원이 500만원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 5천만원도 만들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영상 보신 분들은 절대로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를 하셔서 꼭 챙겨 가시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보실 종목은 스택스인데 12월 일정을 보시면 스택스 업데이트, NFT 출시, staking 등 많은 호재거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매수세가 붙어주는 모습이고, 지난주 금요일 리뷰 영상에서도 415원까지는 터치해줄 것이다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를 보시면 이 라인까지는 반등을 보였지만 결국에 저항 돌파에 실패를 하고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이 12월 CPI와 FOMC 발표를 앞두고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른 알트코인들도 영향을 받는 모습인데, 스택스 같은 경우에는 잘 버텨주고 있고 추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겠지만 370원 라인 이상으로 하락이 나온다면 매물대 하단까지 눌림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만 보시고 진입을 하셨다가 바로 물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스택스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 링크 소통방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스택스 진입 가격부터 매도 라인까지 저희 무료 정보방에 계시는 회원분들과 함께 매매 이어가실 수 있고요. 저희가 이번 주말에도 아더코인 106원대에 추천을 드렸는데 26% 정도 슈팅이 나와주면서 수익을 챙겨드렸고요. 보시는 것처럼 급등 코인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에서 타점 나왔을 때 잡아드리거나 매일 단타 코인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분명히 혼자 하시는 거랑은 수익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설명을 이어가자면 지금 저항을 받고 있는 415원 라인이 이전 FTX 사태로 급락이 나오기 전 매물대 하단이라 돌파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안착에 성공을 해준다면 480원에서 500원 라인까지 추가 상승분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스택스 신규 매수를 계획 중이시거나 고점에서 물려있는 경우 추가 매수 가격이나 손절 라인 같은 대응 방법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스택스 남겨주시고 가볍게 상담만 받아가셔도 손실 중이던 종목들 물타기를 해서 오히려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도 있고, 손실 금액은 저희가 안내드리는 급등 코인, 단타 코인들로 채워 나가시면 되기 때문에 무작정 사놓고 기도하는 매매는 이제 그만두시고 저희와 함께 트레이딩 하시면서 돈 벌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